탄탄한 실력으로 대한민국의 여름을 책임지는 오늘의 주인공.
뭔가 새어 나갔다는 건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여기 딱 이렇게
무더운 여름철 필수품,
어, 그러면 따로 본래 그 그러면 이제 다시 생산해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여기다가 예술적인 표현이라든지 소비자.
시원한 바람을 선물해주는 부채. 그 부채에 인생을 건 이 사람.
예, 저는 이십 대부터 부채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부채만 해온 음, 박일석입니다.
한국 전통 부채의 일인자 박일석 씨를 소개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서울 남대문 시장. 천칠백여 종의 물품들이 구비된 이곳. 이곳에 여름철 무더위에 맞서는 최고의 아이템이 있다는데? 음, 최고의 아이템은 안 보이고 웬 상자만 가득가득. 흰 상자에 담긴 물건들은 바로 부채. 이 부채가 모두 한 사람의 손에서 탄생했다는데요.
오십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시작한 지 이 건물 지을 때부터 이렇게 입주해 갖고 이제 계속 해왔던 거고, 이제 제가 인수한 것은 이제 형제간들이 저한테, 예, 제가 생산만 그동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매장까지 인수한 것은 한 이십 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오래된 가게 곳곳엔 그의 손때가 묻지 않은 물건이 없습니다. 박일석 씨가 부채와 함께한 세월도 그만큼 오래됐죠.
거의 이십 대, 이십 대 부채를 시작해가지고 한 거의 평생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육십 살 이제 됐는데, 부채를 처음에는 음, 나도, 나도 특별한 뭐 소신이 있어서 시작한 거 아니던데 지금은 이제 굉장히 본업이 됐습니다.
가게 앞쪽에 빽빽하게 진열된 부채들. 게다가 아직 빛도 못 보고 상자 속에서 잠자는 부채도 한가득. 아, 이거 도대체 몇, 몇 개나 되는 것이오? 어?
재고파악을 하고 있기는 하는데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이건 뭐 <laughs> 십만 개 넘을 것 같아요. 곡선이라고 그러잖아요.
한국 전통 부채는 물론이고 일본과 중국 스타일의 부채까지 색상도 소재도 다양한 부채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고, 따로 한 번 더 선, 이거, 이거, 이 부분을 선, 네, 이 종류는 패턴이 한 육십 패턴 정도 되고요. <clears throat> 각각 이제 스칼라가 또 달라요. 그래서 음, 거의 이렇게 칼라까지 합치면 한 오백, 오륙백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종류가.
그 직접 다 디자인하신 건가요?
그 디자인은 이제 하나, 그 한 패턴을 하는 거죠. 그럼 색 칼라를 에, 조합시켜서 한 열 몇 가지로 만드는 식인데, 이, 이 디자인은 한 거의 백 개 가깝게 된다고 봐야죠.
직접 만든 부채 자랑 좀 해주세요.
또 이렇게 이건 이제 끝에 이걸 이제 보통 부채 용, 전문 용어로는 선지라고 그러는데, 손으로 다 하는 건데 이 정확하게 이렇게 일정하게 붙여주는 게 쉽진 않아요. 굉장히 신경 많이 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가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건 몇 개, 이백 개 만들면서 가죽 가게도 다녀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겁니다.
쉬지 않고 계속되는 박일석 씨의 부채 강연. 그가 이렇게 부채에 푹 빠져있는 이유는 뭘까요?
아, 부채는 이제 조상님들이 꾸준히 해왔던 것들이고, 또 이제 저도 해보니까 아, 이것은 상당히 그 후손들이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은 이제 그 환경 오염이나 이런 것에 좀 덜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어, 간단히 휴대할 수 있어서 이제 손선풍기도 요즘에 나오고 또 뭐 에어컨 집에 있고 그러는데, 어, 휴대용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연적인 거고.
이 많은 부채를 직접 만들었다는 것이 믿기질 않는데요. 그래서 찾아간 바로 이곳. <laughs> 박일석 씨의 작업실입니다. 의도치 않게 뛰어든 부채 사업, 이 또한 운명이라고 말하는데요.
어, 부채는 우리, 그, 우리 애사초, 애가 쪽에서 부채를 장사를 계속 했었는데, 이제 누님이 그걸 이어받아 취급을 했어요. 그러다가, 어, 이제 어려운 점이 있으면 도와주고 도와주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이제 떠맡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가 이제 이십 대였는데, 음, 생산은 제가 맡고 누님이 이제 판매하는 식으로 하다가, 어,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판매까지 직접 맡아서 지금은 이제 생산, 판매, 디자인 이런 걸 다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얼떨결에 이어받은 사업. 그가 부채 사업을 배우기 시작했을 땐 지금 상황과는 많이 달랐다고 하네요.
밥 먹고 사는 거하고는 거리가 멀었죠. 부채가 어, 여름 한철 계절 장사로 좀 시기를 지나는 정도 판매, 그리고 또 그게 월급도 안 나오는 정도 판매량이었기 때문에 이제 큰 기대는 없었지만 이제 부채를 파는 사람으로서 생산해서 팔면 낫겠다 하는 것 때문에 생산을 시작했는데, 에, 지금 와서는 많은 발전을 거듭했고 또 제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해갖고 고급 품질을 만드니까 거기 이윤도 좀 추구할 수 있고, 그래서 음, 지금은 이제 생활에 도움도 많이 되고 또 관광객들이 좋아해 주니까 저는 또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하고 있네요. 다 비슷하죠.
부채라고 다 같은 부채가 아니다. 한중일 부채마다 각각의 특징이 있다는데요.
일반적인 스타일은 일본풍입니다, 이게. 네. 그리고 이제 중국풍. 어, 어쩌면 일본풍하고 중국풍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일본풍은 좀 적게 하는 습성이 있고 중국 사람들은 큰 부채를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고요. 또 이제 보면 이렇게 뒤쪽도 두 개 만드는
중국과 일본의 부채는 양면의 종이를 덧붙이는 반면
한국은 음, 뒤쪽에 이제 살이 보이죠? 살이 한쪽만 붙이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 사이가 일본 부채, 중국 부채는 사이가 바람이 세, 세게 돼 있죠. 느낌상으로 바람이 샌다는 느낌이 부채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다 이렇게 가려져 있는 식인데 이게 펴져 있는 것도 특징이 있어요. 이것은 이제 거의 지금 반원에 가깝죠. 거의 뭐 반원을 지향하고 있는 건데 이게 굉장히 어떤 부드럽고 섬세하고 해서 살살 밀어주는 거. 그래서 이제 선비 폼을 잡으면 살살 이렇게 밀어주는 거. 이게
친히 포즈까지 잡아주는데 좀 선비품이 납니까?
박일석 씨가 부채를 만들 준비를 한다.
부채 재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대나무.
하시는 분들은 이 껍질을 쓰기 때문에
그중에서도 탄력이 강한 왕대를 엄선한답니다.
바닥에서 껍질이죠.
대나무 살을 하나하나 직접 갈라서 사용을 하는데요.
이제 일반 우리 패션 부채나 한지선은 이걸 쓰는 거예요. 겉대 속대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쪼개가지고 겉대 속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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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껏 반으로 가른 대나무를 물에 풍덩 빠뜨려 놓는데 부채 잘못됐어요?
물에 왜 담가 놓는 겁니까?
예, 물, 물에 담, 대나무는 좀 물에 담그면 연해지죠.
물에 불려 부드러워진 대나무를 부채살로 만들기 위해 하나하나 다시 잘라냅니다.
목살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게 목살. 이렇게 목살.
종이가 시작되는 목살 부분의 모양을 잡아주는 과정인데요. 이 또한 한국 부채만이 지닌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막선이라는 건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막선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이 부채살은 음, 이십팔, 이십팔 개, 이십팔 개고요. 뭐 한두 개 더 들어간 건 상관이 없습니다. 예. 또, 또 저 빼도 근데 이제 그만큼 이, 이 벌어진 차이가 있고, 덜려고 부채살을 적게 하게 되면 이, 이 넓게 해야 되겠죠.
그동안 그냥 하나의 부채라고 생각했다면 오산. 부채살에 얹어지는 종이 부분은 선면이라 하는 명칭이 있다는데요. 이 선면의 주름을 잡아주는 것도 수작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부채를 완성해온 사십여 년의 세월. 실수 없이 부채 하나를 뚝딱 만들어내기까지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습니다.
박일석 씨가 부채의 종이 주름을 접어내고 있다.
이렇게 접어가지고요. 이렇게 접어서 이제 이거 부채를 이제 접어졌죠. 이제 이거 부채를 만들 수 있어요.
건조시킨 대나무 살에 접착제를 바르고 주름 잡은 종이를 한 장 한 장 이어 붙여주면 이대로 완성! 인 줄 알았는데? 새하얀 부채를 한 구석에 두고 <laughs> 무셔 붓과 먹물을 꺼내둔 우리의 박일석 씨.
너무 물이 막 덕지덕지하면
백지 부채 여백에 그의 동양화 솜씨가 더해집니다. 좋다. 결코 배운 적이 없지만 오랜 세월 독학으로 직접 쌓은 기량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생생한, 음, 이제 <laughs> 이 생생한 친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굉장히 이제 손님들이 아, 잘된 인쇄보다 이제 친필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참 고급스럽죠? 작업 도중 그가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전통 부채에 머무르지 않고 한층 업그레이드된 부채를 연구 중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좋은 학교 다닐 때도 디자인 그런 음, 비슷한 거를 좀 많이 접해봤고 하다 보니까 이쪽 분야를 또 많이 연구하게 되니까 이렇게 이제 좀 이런 기술, 부채에 대한 디자인 하는 건 많이 늘었죠.
세상에서 부채 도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을 정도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온 나날들.
안녕하세요.
음, <laughs> 우리 막내, 우리 막내가 이제 부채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제 뭐 일단 졸업할 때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막내 한번 시켜봐야지.
<laughs> 지금 몇 학년이에요?
본인, 본인이 하려고 하니까
이제 고등학교 일 학, 이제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아빠의 뒤를 이을 가능성이 있습니까?
아, 있죠. 없진 않죠.
자신만만한 아들, 어디 그 실력 한번 볼까요?
이게 옆에가 옆에가 쪼개진다.
오, 오, 그렇네요.
옆에가 이렇게 그래서 같이 치는 게 아니라 같이 놓고 때려야지.
처음부터 손을 치겠는데요.
응, 그러니까 여기 히어, 히어, 어, 어, <laughs> 어, 많이 해야 돼.
뜨아.
진짜 젓가락은 쪼갰네. 젓가락은 쪼갰어.
예, 젓가락.
응.
불타는 열정에 비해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같이 이게 잡아야 돼요. 응.
아씨.
자, 저기, 저기. 응. 깍 잡아야지.
박일석 씨가 아들에게 부채 살 만드는 법을 알려준다.
<laughs> 오, 얼마나 많아. 아들, 아, 아들은 내가 볼 때는 좀 모슬픈데 어, 노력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직은 이런 걸 좀 해버릇 해야 되는데 요즘 애들은 공부만 하느라고요. 이걸 만져볼 기회가 없어서.
아, 나중에 이제 아빠만큼 열심히 잘 살고 이제 열심히 생활하고 싶네요.
<laughs> 지금은 믿음이 안 가는데 좀 앞으로 이제 하려는 의- 의지만 있으면 이제 믿음을 가져봐야죠. <laughs> 열심히 본인이 하겠다 하니까 할 수 있겠죠.
대한민국 전통 부채 일인자, 그가 홀로 묵묵히 걸어온 길, 그리고 그 길을 함께 걷게 된 아들. 이 부자의 밝은 앞날을 기대해봅니다.
자막, 살맛 나는 세상.